정배우가 일 년 넘게 진행 중인 천만원 계좌이체 이벤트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 비트코인 단기 홀더 손실 중 시장 유동성 증가 제한. 시장 유동성이 점점 나락을 가고 있죠. 공포 탐욕 지수는 사십오네요. 사십에서 삼십 몇 가지 떨어졌었는데 잠깐 또 며칠 올랐다고 사십오로 올라갔고, 북한의 해커 그룹 라자루스는 이번 달 사 일과 십이 일 단 두 번의 해킹으로 천이백억을 탈취했다. 야, 씨부레것 아주 그냥 대단하시네. 남들은 뭐 평생 그냥 죽어라 이래도 십억을 만져보니 못한 이러는데 두 번 해킹해서 천이백억을 처먹었네. 아, 나스닥은 진짜 죽질 않는다. 나스닥은 신인가봐. 이게 말이 되는 차트입니까? 이게 씨부랄것 일봉인데 이십 년 코로나 바닥을 찍고 거의 만 칠천 포인트를 찍고 바닥을 찍었는데 이십일 년 상승장 고점이랑 지금이랑 별 차이가 없어. 나스닥도 씹스캠이야. 거품 존나 심함. 조정이란 게 없어. 어떻게 이십일 년 대상승장 고점이랑 지금이랑 별 차이가 없냐고. 나스닥 한번 개나락 가면 뭐 국내 주식, 해외 주식, 비트코인까지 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? 이 거품은 뭐 언젠가는 빠질 텐데 말이에요. 월봉으로 보면은 더 미쳤죠. 이천구 년부터 약간의 조정만 받고 비트코인보다 이거 뭐 거의 더 올랐어. 미국 경제가 안 좋다는데 계속 가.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좋든 안 좋든 계속 그냥 가. 수익내는 꿀통이 여기 하나 나왔네요. 빅쇼트 버리가 경고할 때마다 샀으면 삼십사 퍼센트 수익이 난다. 워렌 버핏도 일 년에 이십 퍼센트를 수익 못 내는데 이 새끼 반대로만 가면 삼십사 퍼센트가 수익이 난다네요. 이건 뉴스 기사가 아니라 마이클 버리 조롱 아닌가요? 개빡치겠는데. 개잡코인 장투하면 안 되는 이유. 페이코인은 실생활에서도 쓰이는 코인이라 절대 상폐당할 일 없음. 키키. 끝까지 존버 가보자이. 업비트, 빗썸, 코인원, 페이코인 상장 폐지, 십사 일 거래 지원 종료, 시세 삼십 퍼센트 급락, 바로 상폐 때려버리죠. 루나코인 등급 에이 플러스, 시총 칠 위의 루나. 루나는 무려 시총 칠 위, 쟁글에서 에이 플러스 등급받은 안전한 코인임. 다른 잡코인이랑은 근본부터가 다르다 이말이야. 존버할 거면 이런 걸 해야지 키키. 십일만 원에서 일 원으로 휴지 조각된 루나 시총 오십팔 조가 날라갔다. 펀드형 잡혀가죠. 관상 is science. 못 믿을 코인 오 년간 삼백십오 개가 상폐됐다. 이래서 개잡코인은 조심해야 됩니다. 삼백십오 개가 상폐가 됐대요. 듣도 보도 못한 코인은 더 날라갔겠죠. 해외 거래소까지 치면은 끝도 없죠. 도지코인도 뭐 말할 필요도 없지. 도지코인은 뭐 일론 머스크 이 십 세가 아주 그냥 테슬라 결제를 한다, 트위터에다가 도지코인 어쩌고저쩌고 비트코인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개떡상했지만 그 이후로 전혀 떡상을 못 해주고 있죠. 이십일 년 오월에 고점 무려 팔백팔십 원을 찍고 이 년 넘게 대바닥을 찍으면서 지금 도지코인 팔십삼 원. 이래서 개잡코인 장투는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. 라고 하기에는 업비트 백십 개 코인을 다 사고 있죠. 배우에 너도 페페 존나 많이 들고 있었잖아. 어디 갔냐. 페페 패자도 꺼내지 마세요. 삼천팔백만 원 손절치고 다시는 안 보고 있으니까. 와, 리포리움 뭐야. 상패코인 하나 더 늘었죠. 리포리움도 눈물의 손절에 나갔습니다. 거래 내역 보시면은 리포리움 뭔데 이런 병신코인을 이 년 존버했지? 이십일 년에 사서 이십이 년에 한 번 더 사고 엊그저께 매도. 저는 이제 방송용 매매를 갖다 버리고 진짜 찐텐으로 정확한 타점과 정확한 포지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천백만 원 익절, 이것은 역사의 시작에 불과하다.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정배역에 손절은 없다. 익절만 있다. 아, 아니지. 손절 나갈 때는 또 야무지게 가줘야죠. 본인이 생각하는 타점에서 벗어났다. 바로 그냥 몇백만 원이나 천만 원, 이천만 원 정도 마이너스만 보고 나가면 되니까 바로 깔끔하게 손절하고, 익절보다 손절이 중요하다. 그것을 다시 한번 새기면서 먹을 때 뒤지게 처먹고 그것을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